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 양승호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 2022년형 1년의 기다림 끝에 진짜 정말 딱 12개월 걸렸거든요. 이런 거 뜯는 맛에 신차 출고하죠.
Don't want your body to get tired to get out of bed. You put your heart on a letter, you kicked it away. Got sad, and it's all because of you. Hey, was gonna give you more time forever. Know what they say, only time will tell. You know what they say, it never really cared. Hey, when I'm sleeping with someone new, I just close my eyes and think of you. When I'm sleeping with someone new, I can't help myself, I wondered if you still feel the way I feel.
작년 6월에 계약을 해가지고 올해 이제 5월 말 5월 이제 중순경에 출고했으니 이제 거의 딱 1년을 기다렸는데 1년 기다린 쏘렌토 하이브리드 2022년형 모델을 출고를 했습니다. trim은 그래비티 trim에 옵션은 외장 Snow White Pearl 8만원 추가하고, 그리고 실내 옵션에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70만원 해가지고 총 금액이 4,479만원인데, 여기 이제 개소세가 뭐 200 얼마 인하되죠. 하이브리드 차 친환경 차량이라서 인하되고 뭐 한 4,260만원 정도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전면부터 우리 같이 보시면 아직 테이핑, 썬팅만 작업이 끝났고요. 썬팅이랑 뭐 신차 검수랑 PPF까지만 작업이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외장 화이트 펄의 느낌은 약간 누런기가 도는 화이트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펄 느낌이 들어가 있죠. 네. 이름에도 나와 있는 그 Snow White Pearl의 그 펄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출고되는 차량들이 국산차에서 예전에 안 보이던 그런 단차들이 조금 보인다고는 하는데, 실제로는 크게 뭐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신차 검수에서는 그 범퍼에 단차 부분이 살짝은 있었지만 뭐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전혀 찾을 수 없는 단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릴이 블랙인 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네, 여기 이쪽에 이런 trim들이 원래는 몰딩으로 그냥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서 <laughs> 상당히 고급진 것 같아요. 아랫부분에도 다 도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몰딩이 아니라 도장으로 다 처리가 되었어요. 원하는 이 헤드라이트 PPF 같은 경우는 쏘렌토는 상당히 이렇게 좀 많이 꺾여 있어요. 굴곡도 있고 곡선도 있고 그래가지고 PPF가 불가능하죠. PPF 필름이 상당히 두껍거든요. 그래서 불가능해요, 이런 부분. 그리고 휠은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 들어갑니다. 타이어는 콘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갔고 사이즈는 19인치고요. 휠 디자인은 그 하이브리드 전용 휠 디자인입니다. cladding은 이렇게 몰딩 처리가 됐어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금액이 이제 4,500만원대 차량인데 cladding이 이렇게 몰딩이라서 바디톤이나 아니면 블랙 high glossy trim이 들어갔으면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이런 부분들처럼. 네, 여기도 이제 끝에 살짝 도장 이런 뜸이 뭉침이 도장이 이제 뭉쳐가지고 그런 것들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요 블랙에는 펄이 들어간 블랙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윈도우 몰딩을 보면은 다크 사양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한번 필름을 뜯어 볼게요. 네. 자, 필름을 뜯으면 알 수 있듯이 실제로 이렇게 다크 사양으로 블랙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 라이너도 그렇고 요 roof rail도 같은 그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거 뜯는 맛에 신차 출고하죠 우리. 여기는 이제 3열 그 C필러 유리인데 여기 컬러를 보시면 여기 블랙인데 이 부분은 약간 그 다크 크롬 느낌? 다크 크롬 느낌이 들어요. 컬러가. 다 한번 뜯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은 동일한 블랙인데 요 트림, 요 패널 하나만 보면 블랙이 아니라 확실히 그 다크 크롬 느낌이 드는 건 저뿐만이 아니죠. 그리고 주유구는 이렇게 운전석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1.6 터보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이제 후면에도 이런 부분들 가니쉬가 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도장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몰딩 처리가 되어 있죠. 뒷버 아래 범퍼. 그리고 디퓨저는 이 쏘렌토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이런 걸로 이렇게 도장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쏘렌토 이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 엠블럼도 역시 신형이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스포일러도 위아래 도장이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네, 상당히 보기가 좋죠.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트렁크는 이렇게 매트도 깔려 있고, 상당히 넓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내는 제가 새들 브라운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saddle brown 컬러 한번 보시죠. 실내는 saddle brown 컬러이고요. HUD 옵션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HUD가 70만원짜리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와, 실내 필름 떼는 게 정말 많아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동 주차 기능도 있고요. 컵 홀더는 이렇게 이쪽에 조수석에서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는 컵 홀더용 스마트폰 거치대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신차니까 아무래도 그 고급 디퓨저를 우리가 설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디퓨저는 그 GMD 디퓨저라고 굳맨 디퓨저거든요. 제가 판매하는 굳맨 디퓨저. 제가 판매하는 굳맨 디퓨저입니다. 양면 테이프 3M VHB, 3M VHB 필름으로 되어 있어서 나중에 뗐다 붙였다 해도 전혀 뭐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쏘렌토 같은 경우는 지금 설치할 데가 상당히 많아요. 대시보다 넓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향은 또 따로 넣어야 되는 그런 디퓨저고요. 그리고 거치대, 스마트폰 거치대가 필요한데 지금 컵 홀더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컵 홀더 거치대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게 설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모내 가지고 이 컵 홀더 거치대 같은 경우는 네모가 아니라 이 동그라미에만 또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네, 관절이 이렇게 더블 관절로 되어 있어서 뭐 흡착이 좋으신 분들은 지금 썬팅 때문에 흡착을 제가 아직 썬팅이 다 마르지 않아서 못하는데, 이렇게 흡착을 이것도 다 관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흡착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흡착도 되고 컵 홀더도 됩니다. 송풍구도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운전하면서 이게 컵 홀더로 해도 편할 것 같긴 하네요. 네. 자석이 힘이 너무 세가지고. 그래서 컵 홀더로 쓰시다가 불편하신 분들은 쏘렌토 같은 경우 대시보드가 우레탄이거든요. 가죽이 아니라. 그래서 이 흡착이 됩니다. 또 네, 흡착이 돼요. 그래서 흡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맥세이프만 있는 게 아니라 그립, 이게 이렇게 그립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자동으로 전원을 연결하면 자동으로 벌렸다 오므렸다를 자동으로 하고요. 아이폰이신 분들은 이렇게 맥세이프로 사용을 하게 되면 됩니다. 흡착 어디든 다 잘 되고요. 네, 이렇게 흡착 거치대랑 디퓨저는 모두 굿맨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있고요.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도 선택을 할 수 있고, 오토 홀드의 핸들 열선에 경사로 밀림 방지, 그리고 auto parking brake도 있고요. 이렇게 기어 노브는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네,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곧 출고할 포트로 차량의 기어 노브도 요건데, 그런 차량들과는 완전 차원이 다른 기어 노브의 그 퀄리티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쏘렌토라고 들어가네요. 와, 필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번에 2022년형 팰리세이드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10.25인치 계기판에서 디스플레이에서 12.3인치 디스플레이로 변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고 왔는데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 이제 베젤이 조금 더 커졌어요, 위아래로. 그래서 쏘렌토도 2022년형이 되면서 그렇게 좀 더 커졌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존하고는 동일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근데 요 버튼에 요 감싸는 요 부분은 조금 버튼 느낌이 썩 누르는 느낌이 썩 좋진 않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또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에도 새들 브라운의 컬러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요. 핸들의 새들 브라운 컬러와 이 트림에 있는 새들 브라운의 컬러는 다 느낌이 살짝 다르네요. 핸들 엠블럼에 있는 이 테이프는 제일 마지막에 떼는 걸로 하고요. 계기판에는 필름이 없네요, 의외로. 계기판에 없고 디스플레이에는 요 액정 보호 필름이 있습니다. 요건 안 떼고 사용할 것 같고요. 위에도 요거는 안 떼고 위에도 이렇게 필름이 있습니다. 이쪽에 하이패스 시스템이 여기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ambient가 엄청나게 진해요. 와, ambient 진짜 죽이죠? 여기도 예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신차도 요런 이제 접히는 부분들에는 혹시나 흠집이 갈까봐 이렇게 부직포로 또 테이프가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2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2열에는 수동이지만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상당히 좋고, 이 햇빛 가리개 안쪽에도 이 부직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이렇게 흔들리는 소음이 안 들리도록. 그리고 열선 버튼과 컵홀더는 이렇게 도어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도어에도 컵홀더가 있지만 이렇게 armrest에 또 컵홀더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하죠. 네. 그리고 다른 차들 보시면 다른 수입이든 뭐 SUV를 보시면 요 armrest cup holder 자체가 약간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기대서 사용하기가 불편한데, 이 쏘렌토나 국산 차들 보시면 이렇게 손을 armrest에 기대면서 컵 holder 사용하기에 각도가 상당히 좋게 되어 있는 점이, 이런 점들이 이제 아무래도 국산의 그런 니즈를 잘 파악한 그런 느낌이라고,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walk-in 스위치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USB 충전 단자도 2개 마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하나 더 있고, 12V도 하나 더 있고, 220V 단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뭐 할 수 없는 게 없죠. 뭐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legroom은 이 정도로 상당히 넓죠.
이게 Saddle Brown의 컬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썬루프는 옵션에서 선택을 하지 않았고요. 네. 6시트가 아니라도 5인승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충분히 쏘렌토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썬팅 작업은 이제 솔라가드 프리미엄의 퀀텀으로 작업을 했고요. 전면부는 28 농도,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제 브랜드들의 35 정도, 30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이 측면은 18, 18로 했습니다. 그래서 솔라가드 퀀텀의 경우는 28, 18 조합이죠. 제일 많이 사용하는. 그래서 이 국산 수입차에서는 솔라가드 퀀텀을 하게 되면은 이 유리의 초록빛이 정말 예쁘게 잘 도는데, 국산차에는 그 초록빛이 그렇게 크게 돌진 않아요. 약간 은빛이 돌죠. 제 캐스퍼에도 똑같이 이 솔라가드 퀀텀을 필름을 했는데 약간 은빛이 돌거든요. 근데 쏘렌토도 마찬가지로 초록빛이 아니라 살짝 은빛이 돕니다. 은반사. 원래는 초록반사긴 해요. 그래도 초록반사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서 살짝 은반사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독일 차의 그런 S클래스의 그런 프라이버시 글라스 느낌의 그런 고급스러움을 조금은 원했지만 그 느낌까지는 안 나와도 그래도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프라이버시도 지켜지고 안쪽에서 시인성은 상당히 좋은 그런 썬팅이 잘 됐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필러에는 또 도트가 있어가지고 조금 어려운 부분이었다고 해요. 후면부에서도 초록빛이 잘 보이긴 하네요. 그래서 쏘렌토 같은 경우는 차를 출고해서 크롬 죽이기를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크롬으로 나와서 크롬 죽이기를 많이 시공을 하는데, 크롬이 아니라 블랙 하이 글로시로 잘 되어 있고, 현대기아 차에서 조금 볼 수 없었던 그런 조리 품질 마감에 대한 단차도 아주 살짝은 있긴 한데, 네, 뭐 요새 차가 출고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걸로 어떻게 빠꾸할 수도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PPF는 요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불가능하니까 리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요 부분 트렁크 lid. 1년간 기다렸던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래비티 trim의 출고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쏘렌토를 이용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이어나갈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Talking about my bad as I get ever mattered. You threw it away, and now you're looking back, wishing that we got buried. No one can say, only time will tell. You know what they say, did I ever really care?
When I'm sleeping with someone new, I just close my eyes and think of you. When I'm sleeping with someone new, I can't help myself, I wonder if you still.